어, 첫 번째 거 공통근. 지금 요게 연립방정식. 어, 살짝 활용에 들어가는 파트지. 연립방정식 활용에 살짝 파트. 자, 지금 거기서 보면은 문제 다 봤지? 그지? 어. 음, 안 보고 풀 수 있으면 안 하고 그냥 하면 되는데, 지금 여기에 얘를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여기에 뭐가 나왔고 또 여기에 뭐가 나왔는데 같은 게 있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걸 풀었는데 일, 일, 뭐 그리고 어, 이, 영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다 쳐. 그럼 얘도 일, 일 그리고 뭐 삼, 사 뭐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렇게 공통근이 있다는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근데 아니 문제를 풀려면 뭘 알아야지 풀지. 그래 안 그래?
네.
여기 모르는 게 있잖아. 나 연립을 어떻게 하느냐고. 미지수를 넣고 머리 아니 즐겁게 하냐고. 즐겁게. 그지? 그게 아니라 지금 이거 보면 얘는 직선이거든. 그리고 얘는 지금 보면은 뭐, 어, 여기가 마이너스지. 뭐 이렇게 해서 어, 쌍곡선 뭐 이렇게 됐다고 쳐. 그럼 여기 지금 교점이 얘랑 얘의 교점이 이렇게 나왔어. 그럼 얘는 다른 색깔로 표시하자 이거야. 다른 색깔로. 그럼 얘도 직선이야. 얘도 직선이고 얘도 지금 얘는 얘도 지금 이제 어, 쌍곡선을 얘기한다고 치면은 여기서 지금 이거랑 이거의 공통근이면 얘가 이렇게 여기 여기 어? 공통근. 그리고 뭐 얘는 뭐 딴 거 뭐 이렇게 지금 이렇게 그리고 뭐 이렇게. 자, 지금 이거는 빨간 것끼리의 교점이고 얘는 검정 것끼리의 교점인데 얘 두 개가 같단 말이야. 이해가 될란가 몰라. 그러니까 내가 지금 빨간 것끼리의 공통인 점하고 까만 것끼리의 공통인 점 여기가 이렇게 같게 나오는 게 내가 굳이 빨간 것끼리 얘랑 얘랑 하고 까만 건 까만 것끼리 해가지고 요 공통을 찾는 거나 애시당초 요거 여기 요 빨간 거하고 요 까만 거하고 요게 교점이지. 그러니까 여기에 아는 것끼리 아는 것끼리 아는 거 있지.
어? 아는 것끼리. 걔의 교점을 찾는 거야. 검정 색깔하고 검정 색깔하고 빨간 색깔하고의 교점이 얘네들도 다 만족한다 이거야. 교점이란 말이야. 그래서 아는 것만 갖고 해. x 더하기 y는 이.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팔. 이거의 교점을 구하는 거야. 교점을 구하는 거야. 그럼 지금 얘는 일 차고 얘는 이 차니까 인수분해 되는 거 인수분해 하라고 그랬지? 그래서 아니 그냥 해도 돼. 이거는 뭐 여러 가지로 해도 돼. 자, 합차니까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는 팔이니까 x 더하기 y가 이지? 그럼 x 빼기 y는 얼마니? 사가 되겠지. 어. 자, 지금 이걸 이용해서 x 더하기 y는 이고 x 빼기 y는 사야. 두 개 연립해서 풀면 된다고. 여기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다 해도 돼. 대입법을 해도 되고. 자, 그래서 두 식을 음, 더하면 이엑스는 육이니까 x는 얼마? 삼. y는 얼마? x가 삼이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지? 되니? 자, 이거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게 삼하고 일. 요거 하나 나왔어. 잠깐만. 어, x 더하기 y는 이고 지금 얘는 팔이지. 그래서 얘 이, 사. 음, 여기선 지금 하나밖에 안 나와. 공통이 하나밖에 안 나오는 거야. 삼하고 마이너스 일이 나왔어. 그럼 얘가 어디다 놓으면 만족한다는 거야. 여기다. 또 여기다. 자, 집어넣어. 삼 집어넣으면 얼마니? 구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은 여기다 집어넣지? 마이너스 a는 사 이렇게 돼야 되고, 그럼 a는 얼마야?
오,
오. 그리고 또 집어넣어. 여기다가 삼 집어넣으면 얼마야? 삼 비. y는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사. 그럼 b는 얼마야?
삼분의
네?
오,
<laughs> 왜 계산이 얼로 산으로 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그래서 상수 에이비의 값은 이렇게 나온다. 됐니? 자, 그러니까 어려운 거 갖고 머리 쓸 것 없이 이거의 공통근이 얘랑 계산하고 얘랑 계산한 거의 공통근이 음, 똑같대. 그럼 아는 것끼리 해서 그거의 근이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한다. 여기서 나온 거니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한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푼다. 됐지? 자, 그 다음에 알게 모르게 합이 육이고 그럼 너희들이 이렇게 문제를 풀 때 미지수를 놔야 되잖아. 그래서 많은 문자들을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X로 하든지 A로 하든지 알파, 베타로 하든지 뭐 그 다음에 무슨 아야, 어여 이런 걸로 하든지 맘대로 해. 근데 좀 편한 거, 헷갈리지 않을 만한 걸로 쓴다. 합이 육이고 곱이 사래. 됐지? 그럼 우리가 이거 딱 보면 너희는 어떤 방법으로 쓸 거니?
근거 계세요.
아, 근과 계수의 관계. 가은이는?
A.
X는 육 빼기 y 해서 대입해서 집어넣어도 되지. 어, x 자리에 육 빼기 y 집어넣고 y는 사 해서 마이너스 y 제곱은 더하기 육 와이는 마이너스 사는 제로, y제곱 마이너스 육 와이 더하기 사는 제로. 이렇게. 어? 그렇게 해서 이거 인수분해가 바로 안 되지? 뭐에다 집어넣어? 근의 공식이다. 근의 공식에다 집어넣으면 짝수니까 짝수 근의 공식 말해보세요. 아, 네가 얘는 지금 바빠. <laughs> 엄청 바빠. 얘기해봐.
마이너스 아, 이에이분의
아니, 오리지널 공식으로. 아, 짝수인데? 짝수, 짝수.
아, A분의 <laughs> 잠이 덜 깼지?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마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음, 이렇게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알겠지? 그럼 y값이 나오지? 두 개가. 그럼 그 하나를 어디다 집어넣어? 어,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지. 대입법은 그게 좋아. 집어넣으면 값이 두 개가 나오는 거야. 알겠지? 더해서는 육, 곱해서는 사. 근데 얘는 x랑 y랑 순서 바뀌어도 상관이 없지. 그냥 하나는 x라고 놓고 하나는 y라고 놓고 그렇게 쓰면 됩니다. 이거 될 것 같지? 자, 근데 이 방법보다는 이 방법으로 써야 돼. 왜? 뒤에 있는 어떤 유형의 문제들은 꼭 요렇게 쓰는 것보다 요렇게 해야지만 답이 편하게 유도되는 것들이 있어. 그래서 합해서는 육이고 곱해서는 사가 그런 수를 알파 베타라고 놓자. 합해서 육이고 곱해서 사가 되는 수. 합해서 육이고 곱해서 사가 되는 수. 그거는 지금 이런 거 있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는 제로. 요게 근이 알파고 베타야. 근이라는 게 뭐야? 여기다 집어넣으면 제로가 되는 값이 근이야. 그러니까 알파 넣으면 영이고 베타 넣으면 영이지.
네.
그런데 얘를 그러니까 합 얘가 근이 알파 베타인 수라고.
어? 알파 베타인 수야. 이걸 풀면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더하기 알파 베타는 제로 이렇게 나오지. 그러니까 지금 이 이 차 방정식을 만족하는 값이 뭐라고? 알파하고 베타라고. 이 이 차 방정식을 여기다 집어넣어서 성립하게 하는 값이 알파하고 베타라고. 근데 합이 여기 있지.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곱이 여기 있지. 더하기 사는 제로. 그래서 요거 근의 공식에다 집어넣으면 a분의 마이너스 b 뿔 뿔마 루트 b 뿔 제곱 마이너스 ac, 그러니까 어 이렇게 되겠지. 삼 풀마 루트 오. 그래서 x를 삼 플러스 루트 오라고 그러면 y는 어디다 집어넣어? 지금 여기. 근데 하나가 요거 보면 바로 이렇게 돼. 음, 요렇게. 그럼 두 개 더하면 육이 되지. 자, x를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하고 x를 삼 마이너스 루트 오로 놓으면은 y는 삼 더하기 루트 오 이렇게 둘 다 써줘야 된다. 어? x, y가 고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자, 합해서 육, 곱해서 사가 되는 수 만족하는 값 x야. 합해서 육, 곱해서 사가 되는 걸 만족하는 수를 구하는 식이라고. 얘가 합해서 육, 곱해서 육이 되는 그런 숫자를 만족하는 수. 요걸 이 차 방정식을 풀면 돼. 되니? 자, 그 다음 지금 여기서 보면 정삼각형 할 말 많지. 정삼각형. 그지? 정삼각형이 성질이 딱 떠올라야 된단 말이야. 정삼각형. 자, 크기가 다른 정삼각형이 있대. 오, 전체적으로 정삼각형 같지가 않아. 누가 크대? A가 크대. 그럼 얘를 A로 놓고 얘를 B라고 놓고 여기 몇 도니?
육십 도.
육십 도. 그리고 여기서 수선을 딱 내려 그으면 얘가 어디에 들어간다고? 딱 정확하게 반에 들어가. 그지? 구십 도. 그럼 여긴 몇 도? 삼십 도. 그럼 변 사이의 B가 여기가 A라고 놨기 때문에 반은 얼마야?
이분의 A.
이분의 A야. 그리고 여기는 그럼 얼마야?
A.
어, A. 이 정삼각형이 아니라 참 삼십, 육십, 구십의 변 사이의 비를 외워야 된다. 삼십에 이렇게 하는 게 마주보는 거야. 마주보는 게 얼마? 일, 구십, 육십은 모른다. 구십은 이 변 사이의 비가 무조건 이렇게 성립해야 돼. 삼각비 배웠지? 일 대 이 대 루트 삼. 이가 제일 긴 거니까 구십에 마주 볼 때가 이야. 반드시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자, 여기는 그럼 얼마야? 여러 가지를 이용해서 피타고라스 써도 되고 삼각비를 써도 되고 등등등 어떻게든지 기억을 하고 있어야겠지? 얼마?
사분의 제곱
에? 뭐? 야! 지금 삼십 도에 대한 게 일이지. 육십 도에 대한 건 이거에 루트 삼 배를 하면 된다고.
삼
<laughs> 여기다 루트 삼 배를 하면 돼. 얼마지? 이분의 루트 삼 에이야.
이분의 삼 에이.
외워야 돼. 정삼각형의 높이 구하는 공식이다. 알았지? 그냥 나와야 돼. 풀어서 나오는 게 아니야. 이해했으면 외워서 그냥 나와야 돼. 자, 그럼 넓이는 얼마가 되겠니? 정삼각형의 넓이는. 정삼각형의 넓이.
아, 넓이가
넓이. 그래, 넓이가 아까 네가 비슷하게 얘기했던 거 있지? 그게 얼마지? 넓이.
사분의
어, 여기서 구해도 돼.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높이. 이렇게. 그래서 얼마? 에림 얼마?
사분의
사분의
삼 A 제곱.
이렇게 돼. 알겠니? 자, 일단 외워. 저거는 모르면 안 된다. 응? 그냥 바로 나와야 돼. 한 변의 길이를 뭐로 놨을 때? A로 놨을 때. A로 놨을 때. 자, 길이의 합. 길이의 합. 갑자기 사라졌지? 삼각형이, 삼각형이 사라졌어. 삼각형, 삼각형. 큰 거 A. 아, 이 왼쪽에다 썼으면 훨씬 더. 자, 이렇게. 길이의 합. 그럼 B도 몇 개?
세 개.
세 개. A도 세 개.
세 개.
바로 이렇게. A 더하기 B는 얼마? 이렇게 나오겠지. 별게 없어. 서술형도 이렇게 쓰면 돼. 어, 지금 음, 변의 한 변의 길이를 이렇게 쓴다. 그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돼. 됐지? A 더하기 B는 십. 그 다음 넓이의 차례. 그럼 누가 더 넓이가 커? A가 넓이가 크다 그랬지. 공식. 바로 써야지. 풀 수 있지. 그때부터 계산하면 이거 어떻게 풀어? 넓이는 뭐라고 써? 넓이 사분의 루트 삼 A 제곱. 이렇게. 그렇게 해서 어, 사분의 루트 삼 A 제곱 빼기 B 제곱. 됐냐?
네.
은 십 루트 삼. 바로.
둘 다 똑같으니까 분배해서 분배해서 여기다 이렇게 됐지요? 되니?
네.
사분의 루트 삼이 똑같이 있으니까 사분의 루트 삼 a제곱에서 사분의 루트 삼 b를 제곱을 빼면 이렇게 된다 이거. 루트 삼은 잽싸게 약분해 주는 게 좋겠지. 그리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사십 되겠지. 그럼 얘도 인수분해 되는 게 보이겠지. 난리가 났어요. 자, a 더하기 b가 얼마? 십. 그럼 a 빼기 b는 얼마야?
사,
사. 자, a 더하기 b가 십이고 a 빼기 b가 사야. 그럼 두 식을 어떻게? 두 식을 일 식 더하기 이 식 하면 이에이는
사, 십사,
에? 십사. 그럼 a는 얼마?
칠,
칠. 그럼 a가 칠이니까 b는 얼마? 합해서 십이니까
삼.
삼. 이렇게 나오겠지? 자, 요렇게 푸는 문제입니다. 알겠지?
네.
자, 너희들이 외워야 될 거를 못 외우면 되게 힘들어. 어? 그래서 선생님이 외울 것들이 많지만 외워야 돼.